1908년 3월 미국인 더럼 화이트 스티븐스는 대한제국 외교 고문 자격으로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했습니다. 각국의 귀빈들이 묵는 페어몬트 호텔에 자리를 잡은 스티븐스는 현지 언론을 만나는데요. 평소 친일 성향이었던 그는 역시나 대한제국이 아닌 일본을 옹호합니다. 전에는 희망이 없던 조선인의 미래가 일본 덕에 밝아지고 있다. 기사를 확인한 한인 대표들은 호텔로 찾아가 정정 보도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스티븐스는 한인 대표들의 말을 무시하고 워싱턴으로 떠나려 페리 항구로 갔는데요. 그를 기다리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여기가 사건 장소인데요. 그 당시 미국인 외교관을 대한의 두 젊은이가 사살했다는 것은 미국 사회에 큰 충격을 일으켰고, 여기 신문에서도 사건 이후부터 재판에 이르기까지 계속 대서특필될 정도였습니다.
페리 항구 앞에서 총에 맞은 스티븐스가 수술 중 사망한 사건은 국제사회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특히 일본은 강한 처벌을 주장했는데요. 저격에 실패하여 맨몸으로 달려든 전명운은 무죄로 석방됐고 스티븐스에게 두 발을 명중시켜 사망에 이르는 치명상을 입힌 장인환만 25년형을 선고받습니다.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던 독립운동가 장인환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장인환의 흔적을 찾아간 곳은 상항 한국인 연합감리교회입니다.
이분이 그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시고 우리 교회의 그 창립 멤버이십니다.
1900년대 초반에 세워진 이 교회는 단순히 교회의 역할만 하던 곳이 아니라 한인 사회의 중심이었습니다.
이 기록은 1919년경에 그 교회 그 출석부인데 여기에 보면은 장인환 선생이 그날 오셨다는 그런 그 사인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하와이에서 이주해온 장인환은 교회에 출석하고 대동보국회 회원으로 참여하는데요.
한인사회는 교회를 중심으로 장인환, 전명운의 변호사 비용을 모금 후원 활동을 펼칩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을 비롯하여 또 독립투사이신 그 이대위 선생 또 다른 분들 도합 한 9분 정도가 이제 모여서 그 첫 예배를 보셨어요. 그런데 인삼 상인 3분 정도는 이제 그분들은 어느 정도 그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많은 그 기금적으로 이제 도움을 줬다라고 이제 우리가 그 알고 있습니다. 네.
장인환이 소속돼 있던 대동보국회와 안창호를 주축으로 한 공립협회, 그리고 하와이의 합성협회 등 스티븐스 저격을 계기로 흩어져 있던 재미 한인단체는 통합운동을 시작합니다. 통합 때 탄생한 대한인 국민회는 LA로 옮겨옵니다. 대한인 국민회는 상하이 임시정부보다 약 10년가량 앞서 만들어졌는데요. 북미, 하와이, 멕시코, 시베리아, 만주의 지방총회를 두고 정부 역할을 했습니다. 임시정부 수립 후에는 미주 지역 개개인의 성금을 한 번에 모아 임시정부에 전달하는 등 독립자금 지원의 중추적 역할을 했습니다. 국내외 사정을 알리는 신문의 발행도 계속됩니다. 당시 발행된 신한민보에는 관삼공매와 같은 조국의 인삼 소식도 실려 있어 미주 한인의 인삼에 대한 관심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독립운동을 돕기 위한 명목으로는 여러 가지 명목으로 돈을 내셨어요. 그때 많은 분들이 사는데 방사겸 그런 분은 인삼장수를 하신 분이신데 그런 분들이 번 돈 중에서 그 독립공채를 사서 독립운동을 돕고.
조국과의 물리적인 거리 때문에 미주 한인들의 독립운동은 직접적인 행동 대신 독립자금의 마련으로 기울게 됩니다. 한인 사회의 결집을 통해 독립운동의 실상을 국제사회에 알리는 것도 이들의 몫이었습니다. 인삼상인이자 독립운동가 방사겸은 장인환이 속해 있던 대동보국회 발기인이기도 합니다. 대학에서 미술을 전공할 정도로 재능을 보였지만 아시아인이라는 장벽에 부딪혀 미술 대신 장사를 택했다는데요. 아들이 그 대신 화가로 활약 중입니다.
In St. Louis,
아버지가 조국을 사랑했고 독립운동에 매진했다는 사실이 무척 자랑스럽다는 방사겸의 아들.
in Los Angeles, Atlanta Union Station.
20대에 하와이 이민들에 합류해 사탕수수 농장에서 일하던 방사겸은 미국 본토에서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고 고령의 세상을 떠날 때까지 편히 쉬는 법 없이 성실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My father had a friend named Chiang Kyung, who founded an organization formed for the purpose of supporting the Korean independence movement from the Japanese who ruled Korea from 1900 to 1945. In order to raise funds to support that organization, my father and Mr. Chang Kyung started a business to sell ginseng root. Archive.
아버지의 유품을 소중히 보관 중이라는 데이브 방.
Oh, here they are. Here they are. Okay, so, and then these are the composition books that he wrote his book.
방사겸은 위암 투병 중에 본인의 삶을 되돌아보고 기록으로 남깁니다.
And then here's his actual writing.
이민자로 살아가는 일상과 독립운동에 참여한 흔적을 일기 형식으로 써내려간 것입니다.
This is what I saw him write. And then,
동지회 대금, 동지회 에다가 돈 낸 거, 신한민보에다가 돈 낸 거, <laughs> 5불.
Dongjihe, right.
예.
방사겸은 당시엔 큰 금액이던 5에서 10달러가량을 여러 단체에 꾸준히 지원합니다. LA 로즈데일 묘지. 평생을 바쁘게 살았다는 방사겸은 이곳에서 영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Yeah, my father and my mother, see.
나라를 잃고 이역만리 타국에서 이민자로 살아야 했던 서러움과 아시아인을 향한 인종차별까지 고난의 세월을 버텨야 했지만 다행히 조국의 광복을 직접 보았는데요.
Not only here, but also in Cuba and Kingston, Jamaica, and his partner sold ginseng to the Chinese in Australia.
쿠바 등 남미까지 진출해 인삼을 판매했다는 방사겸. 고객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가는 상인의 특성은 우리 인삼이 세계 곳곳에 퍼질 수 있게 했습니다.
인삼 상인들도 여러 여러 곳으로 다니면서 또 각 나라로 다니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수집해서 제공하는 그런 역할도 인삼 상인들이 했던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